메카 캐치! 나는 네오. 네가 내 tamer냐? 나랑 싱크온을 하다니 영광인 줄 알아. 잠깐! 몸속에 뭐가 있는데? 이게 뭐지? 안녕하십니까. 디스크 캐논입니다. 아이고, 내 엉덩이야. 아이고, 아이고. Hello, 친구들. 베리요. 오늘 베리가 토이트리에서 똑 따온 장난감은 바로바로 짠! 메카드R 디스크 캐논과 메카드R 네오예요. 그럼 베리랑 함께 신나게 놀러 가볼까요? 슝슝슝! 메카드R 디스크 캐논, 메카드R 네오. 으하하하! 우리도 이제 신나게 달린다고. 빵빵! 트럭 메카니멀 나가신다! 최장신 메카니멀 네오! 디스크캐논 발사! 후후, 내 날개 멋있지? 더 높이 날아 번개처럼 빠르게 너와 나의 히든 카드로 빠빠빠빠. 살려주세요!
꺼내줘!
살려주세요!
꺼내줘!
꺼내주세요!
꺼내주세요!
살려주세요! 메카드 살려주세요! 아니, 메카니멀 살려주세요!
꺼내주세요, 얼른.
헉! 애들이 깨어났어. 애들아, 상자 안에서 꺼내줄게. 베리베리 스트로베리! 우와, 메카 컴퍼니에서 새로운 RC카가 나온다더니 너네였구나? 우와, 멋있다. 디스크캐논 날개 봐. 우와, 이건 꼴인가? <laughs> 우와, 카드도 6장. 너네가 3장 3장 들어있었으니까. 오, 에반 블리자드, 알타, 볼트. 디스크캐논, 팝디스크도 나왔어. 타나토스, 뭐 피닉스, 에반 블리자드까지. 우와, 이런 것도 나왔어. 이거는 디스크캐논, 너가 쏘는 디스크지? 맞지, 맞지? 베리, 우리가 나왔는데, 디스크랑 카드만 관심 가질 거야? 아, 이 꼴이라니. 날 싱크온한 걸 아주 영광으로 알라고. 이렇게 메카드알로 보는 건 처음이잖아. 신기해서 그래, 신기해서. 그리고 내가 메카 컴퍼니에서 너네를 탈출해온 거라고. 탈출? 구출해온 거라고. 뭐라고? 우리를 구출해온 거라고? 훔친 게 아니라? 훔친 거 아니라고. 너넨 몰라. 메카 컴퍼니가 어떤 일을 꾸미는지. 그나저나 얘들아, 메카 컴퍼니에서 무슨 일 없었어? 너네를 어떻게 한 건 아니지? 우리도 기억을 다 잃어버렸어. 메카 컴퍼니에서 무슨 일을 꾸미는 게 맞는 것 같은데. 머리 아파. 아, 머리 아프면은 그렇게 짠해서 생각하지 않아도 돼. 그냥 베리랑 신나게 놀자. 어때? 베리랑 놀면 난 너무 재밌어. 좋아, 같이 놀자. 그럼 너는 디스크캐논 이렇게 원반을 발사하는 거잖아. 한번 발사해볼까? 이렇게 넣어서. 우와, 메카드알로 디스크 캐논도 발사하니까 더 잘 나갈 것 같은데? 자, 카드도 넣어줄게. 자, 디스크캐논 go! 우와!
우와, 그리고 디스크캐논, 너는 메카드 W 때보다 R이 뭔가 날개가 더 커진 것 같아. 멋있어, 멋있어. 그럼 나랑 원반 던지기 놀이 하자. 원반 던지기 놀이? 디스크를 던지고 놀자는 얘기지? 좋아! 아, 재밌겠다. 자, 디스크캐논 원반 던져. 얍! 얍! <laughs> 야, 다시 한번 해봐. 더 세게. 다시. 자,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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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받았다, 받았다. 야, 재밌는데. 나 너가 너무 쪼만해서 재미없어. 아! 나한테 좋은 수가 있지. 짠! 이 마법봉으로 베리를 조그만하게 만드는 거야. 헬로카봇 미니처럼. 봐봐봐. 베리베리 스트로베리! 짠! 어때, 디스크캐논? 베리가 이 정도로 작아졌으면 원반 던지기 할 맛 나겠지? 오, 베리가 작아지니까 원반 던지기 더 재밌겠는걸요? 자, 던져! 야! 너 지금 나 죽이려고 했던 거지? 어! 이렇게 세게 던지면 어떡해! 어이구, 어이구. 베리, 이번엔 좀 더 멀리 던져보겠습니다. <laughs> 그래? 그 정도면 나도 받을 수 있지? 던져! 던져! 그럼 진짜 정말 세게 던져도 되겠습니까? 그럼 내가 슉슉슉 다 아까 받는 거 봤지? 던져봐. 어, 잠깐만. 디스크캐논 뭐 하려는 거야? 어, 잠깐! 안 되겠다. 스피드 부스터! 슝! 안 돼! 안 돼! 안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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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빨라! 나 완전 빨라! <laughs> 스피드 부스터! 아, 잡았다! 하! 훗! 어때? 내 실력? 야! 받아라! 베리 가지고 왔군요. 칭찬할 만합니다. 그렇다면 이것도 잡아보시죠. 야! 파! 디스크캐논 그렇게 많이 던지면 어떡해! 디스크캐논 때문에 진짜 혼쭐 났네. 근데 네오 너 진짜 크다. 우와, 너가 이렇게 컸었나? 훗, 나 정도는 돼야지. 우와, 진짜 크다. 어? 근데 이건 뭐야? <laughs> 꼬리 같아. 이거 뭐야, 뭐야? 뭐라고? 꼬리? 나랑 노는 거 영광인 줄 알라고. 영광인 줄 알라고. <laughs> 네오는 제비꼬리래요. 제비꼬리래요.
뭐라고, 베리?
제비꼬리래요.
너 거기서?
제비꼬리. 어, 얘들아 안녕. 베리, 거기서.
야! 안녕, 얘들아. 나와, 나와, 나와. 얘들아, 나와. 나와. 거기서 제비꼴이라니! 여기 아니네.
아, 아니, 내가 잘못했어.
이야, 너 정말? 아니, 아니야. 너 멋있어.
그치?
아, 오늘 하루 종일 뛰어다니니까 목말라. 네오야, 물 먹으러 갈래? 짠! 친구들, 오늘은 베리가 메카드R 디스크 캐논과 메카드R 네오를 가지고 놀아봤는데요. 어땠어요, 친구들? 재밌었나요? 재밌었으면 좋아요 꾹, 구독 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 야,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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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오, 네오 잘 도는데. 친구들, 베리랑 재밌게 놀았나요? 뭐라고요? 더 재밌게 놀고 싶다고요? 그렇다면 구독 버튼 꾹! 꾹! 아, 사실 이것도 재밌는데. 이거요? 이거는 최신 영상이에요. 빨리빨리 빨리빨리!